인제군민이 함께 만들어낸 민선 7기 인제군정은 더 좋은 인제가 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사는 곳이 되려면 먼저 우리 인제가 살만한 곳이 되어야 하고 우리 군민들이 행복해져야 한다는 일념으로 과감한 정책과 혁신을 통해 사람 중심, 행복 중심, 미래 중심 인제, 저녁이 밝은 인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미래 전략을 통해 7만 군민 시대를 대비하는 인재 발전의 성장 기반을 다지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행복한 인제, 새로운 100년을 열어갈 미래 인제를 만들기 위해 오직 인제 군민만 보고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